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들이라는 내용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니엘 일 장 팔 절 말씀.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터벅터벅 터벅터벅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끌려가고 있었어요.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 멀고 먼 나라, 바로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있었어요. 예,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말했어요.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그래 그래 우리 다른 나라에 붙잡혀 왔지만 용기를 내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함께 있어서 힘이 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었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자. 그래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왕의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찾아왔어요. 얘들아, 이 음식은 왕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음식이란다. 그런데 왕이 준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음식을 기뻐하지 않으셔. 다니엘과 세 친구는 결심했어요. 그리고 신하에게 말했어요. 저는 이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신하가 말했어요. 뭐라고? 왕께서 너희들을 위해 주신 음식인데 이 음식을 먹지 않으면 건강이 나빠질 거고 그러면 나는 왕께 혼날 텐데.
안 된다! 안 된다! 다니엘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부탁드려요. 십 일 동안 저와 제 친구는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십 일 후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보세요. 이거 참 곤란한데? 십 일, 십 일이라. 그렇다면 십 일 동안 시간을 주겠다. 신하는 할 수 없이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십 일 동안 시간을 허락해 주었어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이렇게 시간이 흘러 십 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매일매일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냠냠, 꿀꺽꿀꺽. 다니엘과 세 친구가 십 일 동안 먹은 것은 채소와 물뿐이었어요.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 이렇게 건강해지다니. 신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반짝반짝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반짝반짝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 좋아졌어요. 포동포동 건강해졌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로 끌려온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가 다른 나라에 끌려왔지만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셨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선물로 지혜도 주셨어요. 우리 주위를 둘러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믿음의 친구를 주셨어요. 우리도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믿음을 지켜요. 우리 함께 믿음을 지켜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 함께 믿음을 지켜요. 더 크게 한번 해볼까요? 함께 믿음을 지켜요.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려울 때 함께 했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음의 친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순이, 예린이, 지성이, 하영이, 한결이, 하람이 항상 믿음 지켜주시고 하늘소망교회 모든 성도들 믿음도 지켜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고 주시는 생명의 말씀 안에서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아멘.